다음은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 최고위원께서 영상으로 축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교육감 직선제의 폐해와 선출제도 개선을 위한 토론회가 개최된 것을 축하드립니다. 이런 중요한 토론회를 개최해 주신 김용남 의원님께 감사드립니다. 교육은 흔히 국가의 백년 대계라고 합니다. 인재 양성은 국가의 미래와 직결됩니다. 그래서 교육의 책임이 막중하며 교육 정책을 이끌어가는 교육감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최근 교육감 선출 제도에 대한 개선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교육감 선출 제도가 직선제로 전환된 이후 교육의 정치 이념화, 과도한 법정 선거 비용 지출, 중앙 및 지방정부와의 갈등 등 다양한 문제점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작용의 피해자는 결국 우리 학생들과 학부모들입니다. 잘못된 교육감 선출 제도 때문에 생기는 피해를 왜 우리 학생들이 입어야 합니까? 이제 잘못된 교육감 제도를 뜯어 고쳐서 우리 학생들을 보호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토론회에서 교육감 선출 제도와 관련하여 진지하고 심도 깊은 논의가 이루어지게 되면 그 결과를 우리 새누리당이 잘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나라 교육 자체의 역량이 한층 더 강화되도록 같이 만들어 나갑시다. 감사합니다.
나경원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위원장님의 축사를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뭐 그 교육감 선거제도 직선제 폐해에 관련된 토론회 제목이 좋아서도 왔지만요. 제가 김용남 의원이랑 동기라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laughs> 여러 가지 의미의 동기입니다. 칠삼공 재보궐선거 동기고요. 물론 아까 뭐 저 재선하고 초선도 천지 차이라고 했는데 삼선하고 초선은 조금 차이 나는 거 아시죠? <laughs> 어, 동기고요. 사실 연수원 동기생입니다.
오늘 교육감 직선제 폐해를 위하, 아, 폐해에 관한 토론회를 하는데요. 정말 어, 때늦은 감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만큼 중요한 의미 있는 토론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그 정책조정위원장이라는 걸 재선 때 했습니다. 그때 담당한 분과가 교육과 문화분과였는데요. 그때 제가 어떤 법안을 냈느냐, 직선제 폐지해야 된다. 결국 러닝메이트제를 하자고 저는 냈습니다. 대안을. 왜냐, 교육감 직선제는요, 사실 교육감의 정치적으로부터의 자유, 결국 교육에 있어서의 정치적 중립을 어, 목표로 해서 나타난 제도인데요. 결국은 오히려 거꾸로 교육의 정치 이념화를 부추겼고요. 처음에는 또 묻지마 투표를 부추겼습니다. 지금도 묻지마 투표에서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실상 이 교육, 그 교육감, 어, 교육자치를 위한 예산은 또 지방자치단체가 분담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 거기서의 갈등, 또 중앙정부와의 갈등으로 인해서 우리 교육이 정말 갈지자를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어, 이런 뭐 토론회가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시지 말고, 저는 교육만큼 우리에 있어서의 대한민국의 원동력이 없고 앞으로의 또 미래의 성장 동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좋은, 어, 결론을 만들어내시고 또 여기 계신 분들은 그 결론을 또 널리 전파하셔서 국민적 공감대를 이루어서 우리 교육제도를 진, 어, 정말 바르게 갈 수 있도록 바꿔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그렇게 해주실 거죠? 네. 저희가요, 우리 새누리당이 이제는요, 정말 필요한 이슈 하나하나 잡아서 야무지게 하려고 합니다. 김무성 당대표 체제로 이제 새로 저희가 출범한 지 꽤 되기는 했는데 일 년 지금 지났습니다. 어, 이제 그동안 일 년 동안 저희가 각종 선거에서 승리하면서 이 새누리당의 힘은 결집했는데 이제는 그 힘으로 하나하나 일을 해결해 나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뜻을 같이 모아주셔야지 될 것 같고, 어, 저는 외교통일위원장으로 요새 일을 하면서 우리 외교안보 이슈 또 통일 이슈에 대해서 많은 관심 갖고 계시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엊그저께 팔 일오 광복절 경축사에서 대통령께서 큰 방향의 남북관계 또 큰 방향에 있어서 대일관계에 대한 좋은 메시지를 만들어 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남북 문제고 또, 어, 또 이 주변 국가의 외교의 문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저희가 지금 통일의 이슈를 어떻게 다루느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 모든 국민들께서 한마음으로 정말 남북이, 어, 그 대한민국이 더 커질 수 있도록 같이 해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어, 오늘 토론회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우리 수원은 복받은 동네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수원과 인연이 있는 저 나경원도 열심히 수원 발전을 위해서 함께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